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상공인 시장공단, 우리나라의 그 소상공인 쪽을 전담해서 지원하는 기관이 바로 소상공인 시장공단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산하기관이거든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사업 공고가 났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로컬 크리에이터 개인형이 있고 협업형이 있습니다. 협업형은 두 개 이상의 팀을 이루어서 신청하는 사업이거든요. 협업형에 관련된 그 공고문에 대해서 설명도 이 영상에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하십시오. 우선 공고문 첫 페이지에 이렇게 나오죠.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은 소상공인 시장공단의 어떤 대표적인 기업가형 소상공인 육성 사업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신청은 로컬 크리에이터 협업형도 신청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형 협업형 중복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고, 로컬 브랜드 글로컬 상권 창출, 그리고 강한 소상공인 성장 지원 사업, 그리고 올해 야심차게 중기부에서 준비한 그 혁신 소상공인 투자 연계 지원 사업이라고 있죠. 기술 기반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민간 투자 연계로 지원했던 그 팁스 사업을 좀 벤치마킹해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이렇게 중기부에서 소상공인 투자 연계 지원 사업 립스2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립스2 사업에 대해서는 제 영상에서 아주 상세하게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요 사업에 중복해서 신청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선정 시에는 딱 하나만 해야 됩니다. 자, 우선 로컬 크리에이터 한번 정의를 한번 볼까요? 일단 로컬 크리에이터란 지역의 로컬한 어떤 자원, 그리고 어떤 문화, 뭐 자원, 문화, 뭐 먹거리, 지역 특산품, 이런 부분들이 다 해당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어떤 사업화할 수 있는 비즈니스 관련된 아이디어를 결합해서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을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일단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에 해당돼야 됩니다. 네. 자, 7개의 비즈니스 모델 유형이 있네요. 지역 가치, 그리고 로컬 푸드, 지역 기반 제조, 지역 특화 관광, 거점 브랜드, 디지털 문화 체험, 자연 친화 활동. 자연 친화 활동이라면 뭐죠? 트레킹, 뭐 이런 내용도 다 포함이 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로컬 크리에이터 유형 분류표인데 아까 7가지 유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런 어떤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서 ICT 융합 기술이라든지 어떤 혁신적인 비즈니스 관련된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사업 아이템을 도출하는 거죠. 그래서 분야를 보시면 뭐 스마트 관광, 예, 좀 이따가 그 선정된 예시들도 보여드릴 텐데요. 그 양양에 서핑이 유명하죠. 레저 관광. 그래서 양양에 있는 어떤 그 로컬 크리에이터가 예, 서핑 관련 그런 관광 상품도 선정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 친화 활동, 예, 이렇게 식품, 문화, 공간, 이런 아이템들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상세하게 보면 지역 가치, 예, 어떤 지역의 문화나 고유 특성을 기반으로 어떤 경제적, 문화적 컨텐츠를, 지역 컨텐츠를 다양한 어떤 그런 비즈니스 모델로 창출이 가능한데요. 영상 컨텐츠, 로컬에 있는 영상 컨텐츠, 영상 제작 기업들도 참여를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로컬 푸드는 뭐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하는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지역 기반 제조는 예, 어떤 수공업이라든지 아니면 목공 요즘 뭐 DIY 키트, 목공 키트 이런 부분들도 많이 취미 활동으로 많이 하고 계신데, 예, DIY 활동 이런 부분도 로컬 제조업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특화 관광을 해서 어떤 VR을 이용한 가상 체험, 가상 관광 체험 이런 부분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점 브랜드는 지역 내 어떤 복합 문화 공간 등 어떤 그런 지역마다, 예를 들어서 경주 같은 경우는 뭐 황리단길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런 복합 문화 공간 안에서 어떤 지역 거점 역할을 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든다든지 그런 어떤 아이템이 있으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문화 체험은 뭐 예, 증강현실, 가상현실 이런 디지털 문화 콘텐츠 이런 부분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ICT 기술을 융합해서 문화재를 이렇게 소개한다든지, 예, 문화재를 어떤 쉽게 찾아간다는 그런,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든지 그런 아이템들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자연 친화 활동은 또 캠핑, 서핑, 아웃도어 이런 활동도 다 뭐 글램핑, 예, 글램핑 이런 것들도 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종에 예, 설명드린 분야에 종사하시는 그런 소상공인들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사례를 보겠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예, 제주산 실꼬리돔이라는 제주에서 나는 그런 어종을 바탕으로 프리미엄을 어묵을 제조한 아이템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즉, 예, 프리미엄 어묵 관련된 그 소상공인들이 신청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영도, 부산 영도의 폐바지선을 활용해서 해상 정원을 꾸며가지고 어떤 뭐 카페 형태로 어떤 먹거리, 예, 뭐 커피라든지 이런 부분도 제공하는 뭐 카페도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 대신에 지역의 어떤 특성적인 아이템을 잘 녹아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지역 특산물과 스토리를 담은 한식 다과라고 했는데요. 예, 지역에 흔히 있는 지역 특산물을 어떤 그 뭐, 예, 뭐 빵이라든지, 예, 특산물을 뭐 이렇게 지역 특산물이 어떤 들어가 있는, 포함되어 있는 성분으로 들어있는 그런 먹거리라든지 이런 어떤 업종도 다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양양에서 즐길 수 있는 어떤, 예, 서핑보드, 스킴보드, 특색이 있었죠. 양양의 해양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스킴보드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서핑하는 아이템보다는 이렇게 어떤 ESG 가치를 좀 실현할 수 있는, 예, 해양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만든 부분이 아마 선정되는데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K-뷰티 화장품인데요. 금산이 인삼으로 유명하죠. 인삼의 부산물을 활용한 그런 화장품, 예, 지역 특산물을, 지역 특화 재료를 활용해서 이렇게 신청을 했었네요. 선정이 됐었네요. 그리고 어떤 지역의 전통 간식 양갱을 이렇게 서빙하는 그런 뭐 카페라든지 뭐, 예, 가게라든지 이런 부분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일단 개인형은 총 170개사를 뽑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강원도, 충청, 호남, 영남, 제주 이렇게 선정을 할 예정입니다. 예, 제주도가 28개사를 뽑네요. 예, 규모가 좀 작지만 제주도에서 워낙 좋은 성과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예, 최대 사업화 자금 4천만 원까지, 예, 지원을 하고요. 27일까지 접수를 합니다. 그래서 3월 달에 서류평가 발표 평가를 거치고 선정이 되면 뭐 네트워킹이라든지 뭐 멘토링 교육이라든지 뭐 사업화 자금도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지원받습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최대 4천만 원까지. 그래서 자부담이 있는데요. 총 사업비를 이렇게 정부 지원금 4천만 원 최대, 그리고 자부담금은 1천만 원으로 구성해서 총 사업비 5천만 원으로 했을 때 정부 지원금은 최대 80% 이하니까 4천만 원까지 해당되겠죠. 그리고 자부담은 1천만 원입니다. 현금 또는 현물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 자부담금은 뭐 보통 대표나 그 고용 인력의 인건비를 자부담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사무실 임차료로 부담할 수 있습니다. 자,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은 인건비는 현금으로 할 수는 없다는 거. 아니. 그 정부 지원금을 인건비로는 쓸 수가 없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자부담금으로는 쓸 수가 있습니다. 현금으로 할 수도 있고 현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예, 협업형도 이번에 같이 공고가 되었죠. 보면은 소상공인이어야 되고 2개 이상의 팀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2개 이상의 소상공인으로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예, 18개 팀을 뽑네요. 지원금이 이제 최대 7천만 원까지 지원을 합니다. 예, 총사업비 집행 항목을 보시면 일단 인건비 같은 경우는 자부담금, 현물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예, 현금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원금으로 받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아까 여기서 현금 또는 현물인데 굳이 인건비를 현금으로 내실 필요가 없죠. 현물이 가능하다 하니까 현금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임차비, 사무실 임차비도 현물로 가능합니다. 뭐 따로 재료 구입비라든지 홍보비, 홍보물 제작, 뭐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지원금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 활용비라든지. 예, 2월 27일까지 접수 마감이네요. 예, 서류 평가를 거쳐서 2배수를 뽑고요. 발표 평가 해서 최종적으로 선정을 합니다. 예, 서류 평가 지표를 보면 일단 지역성 중요하겠죠. 지역의 이해도, 자원의 활용도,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얼마만큼 기여할 것인지, 그리고 아이템의 개발 동기, 목적 부분, 그리고 대표자의 역량, 대표자가 어떤 이 분야의 어떤 사업을 하는 데까지 있어서 어떤 경력을 쌓았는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발표 평가는 이렇게 10분 10분을 걸쳐서 이렇게 발표 평가를 한다고 하네요. 예, 우대 지원 요건인데요. 예, 중소벤처기업부 에서 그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역발전특구라는 걸 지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수료한 어떤 소상공인, 그리고 지역발전특구 내에 소재한 그런 소상공인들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부처에 해당되는 그런 사업에 선정된 이력이 있으면 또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자, 우대 조건 중에서 최대 점수 한 건만 인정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를 수료했으면 최대 가산점 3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게 중복해서 해당된다 하더라도 한 건만 인정이 되네요. 그리고 지역발전특구에 들어있으면 소재한 소상공인은 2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행안부에서 인구 감소 지역을 지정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속해 있는 소상공인도 1점을 가산점을 줍니다. 우선 아까 지역발전특구 제도에 대해서 잠시 언급드리자면 총 175개의 특구가 있습니다. 보시면 서울에도 특구로 지정된 곳이 있고요. 그래서 공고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소재지가 그 지역발전 특화발전 특구에, 지역특화발전 특구에 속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가산점 2점입니다. 그리고 행안부에서 인구 감소 지역도 지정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도 공고문에 나와 있으니 나의 소재지가 해당되는지 체크해 보세요. 예, 보시면은 그 2월 27일까지 신청 접수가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선정평가를 3월 달에 마무리 짓고 협약을 체결해서 3월 이후부터 12월 달까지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